또 하나 고민해야 될 게, 그러면 내가 30년 동안 대출이자를 계속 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.
네.
근데 여기에 가장 중요한 핵심이 있어요. 인플레이션이 있어요. 무슨 얘기냐? 내가 30년 대출을 3%의 금리로 받았다고 쳐요. 그럼 30년 동안 3% 이자를 계속 내야 되잖아요. 근데 30년 동안 인플레이션이 계속 발생해요. 그럼 20년 후에는 내가 지금 내고 있는 60만 원의 대출이자는 현재 기준으로 보면 20만 원도 안 되는 거예요. 이거 쉽게 얘기하면 옛날에 짜장면 가격은 1,000원, 2,000원이었는데 지금 9,000원 하잖아요. 똑같은 짜장면이. 똑같거든요. 이게 제가 책을 많이 읽으면서 느낀 부자가 되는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굳이 대출이 많다고 해서 부담감 느낄 필요 없고 그걸 평생 나와 같이 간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.
그러니까 어차피 받아야 돼. 집을 살려면.
아, 그죠.
그러니까 그러면 빨리 받는 게 낫다고.
어차피 받아야 어차피 받아야 됩니다.
어,
그리고 참 재밌는 문구가 나옵니다. 뭐가 나오냐면 <clears throat> 272페이지에 이런 문구가 나오거든요. 한번 읽어봐 주시죠.
네. 비트코인을 소액이라도 매수해 보세요. 갑자기 세상이 생동감 있게 변할 것입니다. 아침 먹는 시간에도 시세는 변하고 잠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가격이 급등하기도 합니다. 잠든 새벽에도 가격은 움직입니다. 눈 깜짝할 사이 5%가 오르면 당장 수익을 취할까 더 기다려볼까 가슴이 쿵쾅쿵쾅 뜁니다. 이런 식으로 벌면 금방 부자가 될 것 같습니다. 확실히 거래는 신나는 일입니다. 문제는 흥분 때문에 돈을 벌 수 없다는 점이지만 말입니다.
참 좋은 말인 것 같아요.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공감했어요.
<laughs> 좋은 말 맞죠? 음.
제가.
음,
그래서 비트코인을 소액으로라도 저 해보려고 합니다.
음, 아, 안 했습니다.
했어요? 아직 안 했어요?
네.
아니, 왜 주식 처음 할 때가 이랬잖아요.
어, 맞아요. 그건 맞습니다.
맞아.
주식 처음 할 때 오늘 가격 다르고 아침에 가격 다르고 저녁에 가격 다르고 막 이러니까 뭔가 이렇게 경제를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.
네. 근데 이게, 근데 비트코인은 24시간 돌잖아요. 한국 주식은 9시부터 3시까지, 미국 주식은 밤 11시부터 그 다음날 6시, 뭐 7시까지 이렇게 도니까 이런 의미로 비트코인을 한번 해보면 큰 금액은 아니더라도 해보면 상당히 재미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.
비트코인 굉장히 부정적으로
그러니까 뭐
어,
보셨었거든요.
나는 비트코인 긍정적으로 안 보는 사람이거든요. 근데 요런 관점으로는 한 100만 원 정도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은
음, 음.
소액이 100만 원에서 눈 동그래졌잖아요.
생각이에요.
어, 많이 다르네요. <laughs>
<laughs> 자, 마지막 문구 하겠습니다.
내가 비교적 단시간에 자산을 축적할 수 있었던 이유는 세 가지 자산 시장의 변동성을 골고루 활용한 덕분입니다. 변동성이 증폭되는 시기는 자산 시장마다 다르게 나타나기도 합니다. 상승하는 파도를 잡을 수만 있다면 그때그때 서로 다른 시장에 투자함으로써 초기에 빠르게 자산을 불릴 수 있습니다. 이쪽이 쉴 땐 저쪽, 저쪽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땐 다시 이쪽으로 옮겨가며 투자로 인한 매너리즘을 극복할 수도 있고요.
그러니까 부동산, 주식, 가상화폐 이렇게 세 개를 하신다는 거잖아요.
음.
이렇게 세 개 하는 이런 방식에 대해서는 여기에서 나오는 저자의 얘기는 괜찮아 보이는 거죠. 본인은 어때요? 괜찮은 것 같아요?
어, <laughs> 네, 그 방법들을 다 따라하기에는 좀 어렵지만 그 관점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
근데 이게 주식과 부동산 시장은 조금 두 개가 다르게 노니까 분산이 되기는 할 것 같은데 비트코인은 뭐 제가 안 해서 모르는 걸 수도 있지만 얘는 뭔가의 이 다른 시장의 장세와 전혀 다르게 <laughs> 움직이는 게 아닌가요?
네.
저는 이 문구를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현실적으로 우리 채널은 직장인의 채널이거든요.
음,
근데 직장인이 과연 이 세 개를 다 팔로우하면서 수익도 내면서 직장 생활을 원활하게 할 수 있을까? 저는 어렵다고 보여집니다. 이게 쉽지 않거든요. 부동산 하나만 해도 공부할 게 어마어마하고 주식은 더더욱 어마어마하고 거기에 가상화폐까지 하는 방식은 정말 쉽지 않은 방식이다. 다만 이런 관점은 괜찮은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저는 사회초년생 이제 옆에 계시니까 사회초년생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다 필요 없고 그 시드머니를 모아서 일단 뭐라도 하나 부동산을 사야 된다.
음,
부동산에 알겠습니다.
부동산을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맞고, 왜? 그게 리스크가 가장 적기 때문에.
음,
그 다음에 심리적인 안정감을 가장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에.
음.
왜? 망하면 내가 거기 살면 되니까.
살면 되니까. <laughs> 맞아요. 그 생각은.
살면 되니까. 저도 처음에 아파트 살 때 그런 생각으로 샀어요.
음,
이거 예를 들면 가격 떨어지면 어떻게 하나. 근데 저는 내가 들어가서 어차피 살 거니까 이런 생각으로 했거든요.
네.
그래서 너무 큰 금액의 아파트는 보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적정한 수준의 이제 아파트를 공부해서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동감입니다.
네.
부동산 제일 먼저 해야 됩니까?
네, 부동산을 제일 먼저.
음,
그러니까 돈을 모으기 위해 주식을 일부 할 수는 있겠죠. 근데 이제 그게 전적인 투자가 돼서는 아니고 모으는 관점에서의 주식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투자 관점에서 보면 어쨌든 내 집을 위한 뭔가를 먼저 하는 게 가장 나은 방법인 것 같고 그걸 또 하나 해놓으면 얘는 나름 일정 부분 되게 장기로 갖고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.
음, 네.
그러니까 그동안 또 주식을 공부해서 하고 다시 또 돈이 모여지면 다시 또 부동산을 하거나 뭐 이럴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
근데 우리나라에서 왜 1가구 1주택이 매우 중요하냐면 정부의 모든 정책이 1가구 1주택에 다 묻혀 있어요.
음,
예를 들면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아리팍이라고 하죠.
음,
음,
아크로 리버파크, 그 다음에 뭐 강남에 있는 그 아파트들, 30억, 40억 가는 그 아파트도요, 1가구 1주택자이면 2년 이상 지나면 양도세가 제로입니다.
음.
그러니까 그 아파트를 만약에 20억에 샀어요. 지금 한 30억, 40억 하거든요. 물론 우린 꿈도 꿀 수 없지만 만약에 2년 전에 1가구 1주택으로 거길 들어갔어. 지금 팔았다면 15억 버는 거잖아요.
네.
15억 세금을 한 푼도 안 내요. 우리나라의 모든 정책은 다 1가구 1주택에 맞춰져 있거든요. 저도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집을 못 파는 이유가 2년이 안 돼서 못 팔고 있는 거거든요.
음,
2년만 되면 그 날짜에 팔 거예요. 무조건. 그리고 다른 데로 갈 건데 1가구 1주택의 모든 정책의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 먼저 편승하는 게 굉장히 좋다.
음,
그리고 나머지 다른 걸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져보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이 책 읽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렸어요?
음. 그렇게 오래 걸린 것 같진 않아요. 잘 읽혔어요.
잘 읽혔어요?
네.
근데 이근영 선생님은 이런 재테크 투자 책을 이번이 처음 읽어본 거예요?
아니요. 그때 저번에도 추천해 주셨던 아파트 투자의 정석 그것도 읽었고
그러니까 내가 얘기해 준 거 말고,
말고는 <laughs> 처음 읽어봤는데요.
이게 제가 이게 좀 답답한 게, 이근영 선임 같이 이렇게 똑똑하고 공부도 잘하시고 이런 사회생활도 잘하고 계신 이런 분들이 금융에 대한 교육을 하나도 안 받고 사회에 나온다는 거예요.
아,
네, 금융은 알겠죠.
맞아요.
투자를 모르겠죠.
그러니까 이런 교육을 한 번도 받아보지 않고 사회에 나오니까 이 사회초년생이 어떻게 뭘 해야 되는지 전혀 모르는 거예요.
<laughs>
그러면 근영 씨 같은 경우도 그나마 이제 저랑 같이 이렇게 일을 하고 제가 이런 쪽에 관심이 있으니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묻어가는 거지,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 사실은 관심을 전혀 안 가졌겠죠.
네, 맞아요.
그냥 저축만 했겠죠.
네, 저축만 열심히 했을 것 같아요.
또 요새는 저축하기 또 좋은 시대가 오고 있어서 <laughs>
그래서
음,
어쨌든 오늘 그 이근영 선생님이 처음 이렇게 게스트로 오셨는데요. 반응이 좋으면 또 이렇게 계속 모시는, 고정으로 모시는 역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고정으로.
자, 마지막으로 이 책 정성점 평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변인의 추천의 의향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가성비도 아깝지 않습니다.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정량적 평가는요. 종합서평은 절대적 권장 도서이고요. 재미는 약간 넘치는 재미 정도. 네, 그리고 유용성은 아주 유용했고 난이도는 아무나 읽을 수 있는 정도의 좀 쉬운 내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사회초년생이 읽을 수 있는 참 좋은 책인 것 같고요. 앞으로 이렇게 특정 타겟에서 이 책은 제가 읽어보니까 사회초년생부터 결혼하기 전까지, 그렇죠?
네.
그때까지의 재테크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와 관련된 아주 좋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. 책 쓴 저자도 굉장히 공을 들여서 쓰신 것 같고요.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